예능 섭렵 트로트 스타, 방송가에 통하는 박현빈 효과란? 요즘 예능 프로그램을 켜면 트로트계의 샤방샤방한 미소와 넘치는 에너지로 온 방안을 환히 밝히는 박현빈의 모습이 심심치 않게 등장한다. 이미 무대를 장악한 트로트 스타로서 활발한 가요계 활동을 펼쳐온 그는 이제 예능 영역까지 거침없이 섭렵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에 깊숙이 자리 잡았다. 그렇다면 왜 팬들은 박현빈 효과라고 불리는 이 남다른 영향력에 열광하는 걸까? 팬들의 논리적 관점에서 그 이유를 파고들어 보면 몇 가지 흥미로운 포인트가 도출된다. 첫째, 무대와 방송의 경계를 허무는 타고난 친화력이다. 박현빈은 콘서트나 행사장에서 터져나오는 특유의 흥과 끼를 티비 앞에서도 훌륭히 재현해낸다. 팬들은 그의 발랄한 성격과 친근한 말투에 매료되어 저 사람이라면 내 옆집 오빠처럼 수다를 떨 수 있겠어라는 느낌을 받는다. 이는 방송국 스튜디오라는 이질적인 공간에서도 불편함 없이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능력으로 이어진다. 그 결과 시청자들 역시 화면 너머 전해지는 편안함과 즐거움을 공감하게 되며 이는 고정 패널 또는 단골 게스트로의 자리매김을 가능하게 만든다. 둘째, 그의 성공을 지탱하는 단단한 기둥은 바로 철저한 자기관리와 확고한 음악적 기반이 만들어내는 두터운 신뢰감이다. 팬들은 더 이상 그를 끼 많은 연예인이라는 피상적인 한 줄로 정의하지 않는다. 오히려 성악과 출신으로 다져진 발성과 탄탄한 기초, 수없이 많은 행사 무대에서 갈고 닦은 실전 감각, 그리고 온몸에 밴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통해 박현빈은 자신을 가볍게 소비되는 스타가 아니라 묵직한 내공을 갖춘 진정한 음악인으로 각인시켰다. 이처럼 더 깊은 차원에서 구축된 신뢰감은 그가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을 단순히 웃음과 화제성으로 소비되는 공간이 아닌 그의 정교한 음악 세계와 아티스트적 기질을 재확인하는 무대로 전환시킨다. 명실상부한 실력파 뮤지션의 면모를 드러낼 때 팬들은 역시 박현빈이라며 자연스레 탄성을 터뜨린다. 여기엔 무대 뒤에서 쌓인 수많은 땀방울과 엄격한 자기관리, 그리고 타협 없이 갈고 닦은 음악적 실력이 담겨있다. 그의 말 한마디, 장난스러운 표정 하나에도 깃들어 있는 건 진한 예술혼이다. 그것은 마치 우연히 흘러나오는 멘트 하나에도 흐르는 밀도 높은 진정성, 짧은 눈빛 교환에도 느껴지는 음악적 자신감이며 카메라 밖에서도 이어지는 끊임없는 수련의 흔적이다. 이 정교한 뒷받침 아래 박현빈은 예능이라는 무대에서도 결코 가벼워지지 않는 무게감과 설득력을 발휘한다. 팬들에게 그는 이제 단순한 인기 가수가 아닌 한 시대를 빛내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고 그 깊고 단단한 기반 위에서 그는 늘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다.
셋째, 다양한 인간관계망과 폭넓은 스펙트럼이 만들어내는 풍부한 이야기거리다. 팬들은 그의 사적 서사에도 주목한다. 예술가 집안 출신으로 색소폰 연주자 아버지와 스타 노래 강사인 어머니로부터 물려받은 음악적 디엔에이, 게다가 배우 이은지와 사촌지간이라는 점은 이미 흥미로운 요소다. 또한 네 살 연하 아내 김주희와의 안정적인 결혼생활, 두 자녀를 키우며 쌓인 에피소드, 군악병 출신이라는 독특한 경력 모두 예능 패널, 엠씨, 게스트로서 풍부한 콘텐츠를 제공한다. 팬들은 그가 단순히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스타가 아니라 삶의 경험과 다양한 인적 네트워크를 바탕으로 스토리를 풀어낼 줄 아는 인간적 매력 덩어리라 여긴다. 넷째, 유행을 앞서는 트로트 감각과 신세대적 어법의 결합이다. 전통적으로 트로트는 중장년층을 겨냥한 장르로 인식되기 쉽지만 박현빈은 이 장르를 신세대적 해석으로 확장시켰다. 빠라빠빠, 샤방샤방, 아뜨거 같은 경쾌한 리듬과 눈에 띄는 퍼포먼스는 젊은 시청자층까지 끌어들이는 데 큰 몫을 한다. 그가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화법도 매력적이다. 과하지 않으면서도 쉽게 공감 가능한 재치 있는 드립, 상대 출연자나 엠씨와 자연스럽게 주고받는 말장난 등이 트로트를 그저 옛 노래로 보는 고정관념을 무너뜨린다. 팬들은 박현빈이 나오면 트로트가 이렇게 세련될 수 있구나라는 깨달음을 얻으며 그를 통해 장르의 경계를 유연하게 바라보게 된다. 다섯째, 팬들의 기대를 채우며 기대를 뛰어넘는 서프라이즈 요소다. 그의 통장 개수가 열다섯 개나 된다는 깜짝 고백, 알뜰하고 꼼꼼한 재산관리 비법, 집안의 대저택 이야기 같은 부분들은 팬들의 호기심과 흥미를 자극한다. 그러나 이러한 재미 요소가 단순 자랑으로 끝나지 않고 언젠가 다시 등장할 비밀 이야기나 새로운 방송 콘셉트와 연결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팬들 사이에 스며든다. 즉, 다음에 박현빈이 나올 땐 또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 라는 궁금증이 예능 프로그램 시청을 하나의 연속된 서사 체험으로 만든다. 이는 곧 방송가가 그를 섭외할 강력한 이유가 된다. 반복되는 출연마다 색다른 매력 포인트를 제시하는 소비 가능한 스타로 자리매김한 셈이다. 여섯째, 동시대를 아우르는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한다. 트로트가 대중문화의 메인스트림에 올라선 지금 박현빈은 중장년층 팬들뿐 아니라 젊은 세대까지 포용하는 대중문화 허브의 역할을 톡톡히 한다. 그가 출연하는 예능을 통해 이십 대나 삼십 대 시청자들도 트로트의 매력을 접하며 부모님 세대와 공감대를 형성하기도 한다. 이는 단순히 개별 스타의 활약을 넘어 문화 콘텐츠 소비 방식 전반을 변화시키는 데 일조한다. 팬들은 그를 통해 세대 간 대화를 시도하고 음악을 매개로 한 소통의 장을 넓혀가며 궁극적으로 박현빈 효과가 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선 사회적 의미까지 확장된다고 본다.
마지막으로 그 모든 요소를 일관되게 유지하는 진정성이 팬들을 단단히 붙잡는다. 수많은 예능 프로그램 속에서 일시적인 이미지 전략이나 단편적 캐릭터가 아닌 오랜 기간 쌓아올린 음악 내공, 인간적인 매력, 안정된 가정생활, 그리고 재치 있는 진행 감각과 친근한 소통 능력 등 모든 면에서 어색함 없는 자연스러움이 돋보인다. 팬들의 논리적 해석에 따르면 이 모든 것이 박현빈 효과를 만들어내는 핵심 기제다. 다시 말해 그는 더 이상 특정 장르나 역할로 한정되지 않는 대중 친화적 멀티 엔터테이너로 진화한 셈이다. 결국 예능 섭렵 트로트 스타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이유는 그가 단순히 방송에서 웃음 한 조각을 던져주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과 음악, 그리고 사람 냄새 나는 이야기로 화면 밖의 시청자들에게 끊임없이 다가가기 때문이다. 이에 팬들은 박현빈이라는 존재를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바라보며 그의 활약을 통해 트로트가 나아가 한국 대중음악이 그리고 예능 문화 전반이 다시 한번 활짝 꽃피우는 과정을 지켜보고 있다. 이것이 바로 방송가를 관통하는 박현빈 효과의 진정한 의미다. 팬들과 대중매체의 긍정적인 반응을 종합해보면 다음과 같은 평가들이 돋보인다. 우선 팬들의 열렬한 지지는 박현빈의 오랜 활동을 통해 축적된 신뢰감과 진정성에 기반한다. 단순히 흥과 끼를 발휘하는 연예인이라는 이미지에 그치지 않고 성악가 출신 특유의 탄탄한 기본기와 수많은 행사 무대로 다져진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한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 그리고 프로페셔널한 자기관리 능력이 그의 이름값을 높이고 있다. 팬들은 역시 박현빈 이라며 탄성을 터뜨리며 그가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또 한 번 그의 음악 성과 인간적 매력을 재확인하고 있다. 그냥 웃기기만 한 게 아니라 노래부터 진행까지 모든 면에서 진짜 실력을 갖춘 가수라는 찬사와 함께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지고 무대 너머로 긍정 에너지가 전해진다는 반응이 이어진다. 대중매체 역시 이러한 팬들의 반응에 공감하며 박현빈을 트로트계를 넘어 대중문화 전반에 긍정적 파장을 일으키는 아티스트로 평가하고 있다. 언론 매체는 그의 예능 출연을 두고 세대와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문화적 가교 역할을 한다고 보도하며 박현빈의 등장을 통해 트로트에 대한 시청자의 인식이 보다 유연해지고 젊은 층까지 끌어들이는 데 성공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한다. 일부 평론가는 트로트 스타의 예능 진출을 박현빈의 사례로 분석하며 그는 이미 단순한 가수나 연예인을 넘어 한 시대의 문화 흐름을 선도하는 멀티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했다고 호평한다.
또한 고정 게스트나 패널로의 활약이 있을 때마다 프로그램 시청률이 상승한다는 미디어 리포트도 등장하는데, 이는 박현빈의 존재감이 단순한 이미지 소비가 아닌 그가 등장하는 순간 방송 전체의 완성도와 재미를 끌어올리는 촉매제 역할을 한다는 해석을 가능하게 한다. 방송 관계자들은 촬영장 분위기를 밝히는 긍정적 에너지와 안정된 진행 감각, 그리고 예상치 못한 순간에 터져나오는 재치 있는 입담을 그 장점으로 꼽으며 그를 섭외하면 콘텐츠의 폭과 깊이가 동시에 확장된다는 평을 아끼지 않는다. 결국 박현빈에 대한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시각은 그의 다재다능한 역량과 진심 어린 무대 태도, 끊임없는 자기 개발로 이루어진 박현빈 효과를 재차 확인하는 것이다. 이러한 반응들은 단순한 일시적 인기나 화제성이 아닌 오랜 시간에 걸쳐 다듬어진 음악적 내공과 대중 친화력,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형성된 탄탄한 브랜드 가치에 기인한다. 박현빈은 이렇게 무대와 방송, 팬들과 대중매체 사이를 자유롭게 오가며 그의 이름 세 글자만으로도 신뢰와 기대를 동시에 불러일으키는 독보적 존재로 성장하고 있다.